죽은 뒤에 남은 돈, 복인가 독인가. 쓰레기장에서 주인 없는 돈이 쏟아지고 있다. 지난해 사월 한 쓰레기 처리 회사는 혼자 살다가 죽은 노인의 집에서 나온 쓰레기 더미에서 검은 봉지에 담긴 현금 사억 원을 발견했다. 버려진 유품 속에서 섞여 나온 돈이 지난해만 약 천구백억 원에 달할 정도라고 하니 외롭고 궁핍한 생활을 하면서도 죽음 직전까지 돈을 생명줄처럼 움켜쥐고 있던 노년의 강박감을 말해준다. 돈은 써야 내 돈이다. 내가 벌어놓은 돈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쓰지 않으면 내 돈이 아니라 남의 돈일 수밖에 없다. 노인들이 돈에 집착하는 이유는 자식이나 사위로부터 버림받았을 때 최후에 의지할 곳은 돈밖에 없다는 생각에서 나오지만 사실 그 정도로 비참한 경우를 당하게 되면 설령 돈이 있더라도 별 뾰족한 수가 없다. 내가 죽으면 돈도 소용없고 자식에게 상속한다고 자식이 행복해지지도 않는다. 꽤 오래전에 코미디계 황제라고 불리던 이주일 씨의 묘가 사라졌고 묘비는 뽑힌 채 버려졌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. 묘 땅까지 팔아 다 썼다. 유족이 묘까지 팔아 먹었다고 한다. 한참 법무배를 낄 때는 자고 일어나면 현금 자루가 머리맡에 놓여 있었다고 회고했을 정도로 큰 부를 거머쥐었고 그 부동산을 지금 가치로 따지면 오백억 원으로 추산된다고 한다. 폐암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 금연 광고 모델로 나와 흡연율을 뚝 떨어뜨릴 만큼 열심히 살았고 세상 떠난 뒤 공익재단과 금연재단 설립까지 꿈꾸었던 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? 그의 유족들은 기껏해야 일 년에 백만 원 안팎인 묘지 관리비를 체납했을 정도로 유산을 탕진했다. 잘못된 재산 상속은 상속인에게 독이 든 성배를 전해주는 꼴이다. 국내 재벌치고 상속에 관한 분쟁이 없는 가문이 거의 없다. 재벌뿐 아니라 평범한 가정에서도 재산 상속을 놓고 가족 간의 전쟁을 벌이다시피 한다. 전부 원수로 지낸다.
남기는 건 재산인데 결과는 형제 자매 간의 원수관계다. 유산을 놓고 싸움질하는 자식보다 재산을 물려주고 떠나는 부모의 책임이 더 크다. 싸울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세상을 떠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. 내 자식이나 형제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생각은 경우에 따라서는 착각일 수도 있다. 자식들에게 돈을 남겨주고 떠나지 말고 장의사에게 지불할 돈만 남겨두고 다 쓰라는 말을 깊이 새겨들어야 한다. 인생은 단 한 번이다. 그리고 내 인생은 내 것이다. 하늘이 준 물질적인 축복을 마음껏 누리고 마지막엔 탈탈 털고 빈손으로 떠나는 게 순리다. 혼자서 조용히 돈의 의미를 생각해보는 시간이었기를 기대해 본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